아니 30분 언제 기다려야 얘들아? 부섭에서 업데이트 대비 좀 하자. 야, 이번에 그래서 업데이트 뭐뭐 나오는 거야? 오페오페 각성이랑 부처부처 각성? 료이키 텐카이 룸 띠용. 이게 바로 오페오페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각성이 나온다고 하는데 오늘 컨디션 좋나요? 아이 최상급이다 최상급. 지금 아침이라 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이 맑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려니까 기분이가 좋아버려. 형 3세계로 가있으세. 막 그럴까? 일단 3세계로 가있을게요. 용용 리메이크임 막 그런가요? 자, 일단 부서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세계 나온다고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아 튕겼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생각한 컨텐츠 하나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진행을 해볼 겁니다. 어떤 컨텐츠냐? 바로 죽으면 초기화. 처음부터 킹피스를 키우는데 죽으면 초기화 이거 진행할 겁니다. 그러니까 진행할 때 막 그런 거 하나 하려고 보디가드 같은 거 고용해가지고 한번 키워보려고요. 어때요? 보디가드 신청합니다. 현상금이 1억인 사람들만 보디가드 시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현상금이 1억이셔야지 예, 저의 보디가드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랑 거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또 거래 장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오페오페 열매와 부처부처 열매 좀 팔아주세요 님들아. 오페 열매랑 부처 열매 좀 대비 좀 해놓게. 야, 오페오페랑 부처부처 나오는 거 맞지? 각성. 뭘 돈 뜯기야 얘들아. 제가 언제 돈을 뜯었어요. 아 억울해 죽겠네 이거. 응? 잠깐만. 아 진짜 이런 거 잘 안 드리는데. 아 잠깐만. 이거 진짜 비싼 거거든요 선생님. 사랑과일 어떠신가요? 아유 이걸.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게 사랑과일이 진짜 사기예요 님들아. 아유 감사합니다. 부처님 과일 2개? 오케이. 너는 내가 진짜 인심 썼다. 바로 빅빈 열매. 아 감사합니다. 키자루의 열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부처님 과일 감사합니다. 아 내가 부처가 되는 기분이랄까 이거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이런 거 안 드리는데 뭘 삥 뜯어요 여러분들. 삥 뜯는 거 아닙니다. 아이 가자 여러분들. 업데이트 1분 남았다. 1분. 미쳤다 미쳤어. 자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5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다같이 한번 카운팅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도배를 일단 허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허용할 것처럼 말해놓고 허용 안 해버리기. 이거죠 이거죠. 킹피스 너 어떤 모습으로 돌아왔냐? 아 기대된다. 떨린다. 야 이거 왜 이렇게 떨리냐. 이게 뭐라고? 나의 이 마음을 울리는 그런 게임이었다고? 3, 2, 1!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야 플레이 어떻게 해? 야 이걸 서버 리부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야 골루트다! 어 뭐야 골루트 뭐냐? 어이 <laughs> 아니 맞짱 한번 뜰까? 야 골루트 참교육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골루트 참교육 가는 거 보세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오 이걸 피했어. 호호 타다당 촤 타다다다다다다. 골루트 너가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따다다다당. 좀 많이 강해졌거든요 여러분들. 또도도도동 따다다다다다다 슛 탁. 오 잠깐만 잠시만요. 오 잠깐만 이 녀석 NL이잖아 이거. 어 잠깐만. 야 잠시만. 야 얘 왜 이렇게 잘해 골루트? 어? 아 업데이트 했나요? 업데이트 했냐? 아, 아직 안 했네, 업데이트. 야, 이거 왜 업데이트 안 해? 아이, 사랑님, 왜요, 왜요? 안 발렸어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무장색을 켜야죠. 아, 제가 오랜만이라 가지고. <laughs> 피에마, 너 부섭 좀 쓸게. 됐다! 업데이트 했다, 킹피스. 드디어 됐다, 드디어 됐어. 가보겠습니다. 업데이트 리뷰. 아, 재밌겠는데? 어떤 업데이트가 됐을까? 오케이, 가자. 뭐야? 예? 예? 뭐야, 이거? 뭐가 많이 뜨는데? 뭐가 업데이트 된 거야, 지금? 뭔가 엄청나게 많이 업데이트 됐는데? 메뉴. 우와, 상점. 잠깐만! 영구과일 시장. 새로운 열매 나왔나? 이거 뭐야? 450 로벅스. 근데 로벅스가 없어가지고 못 사고 일단. 이게 사람 사람 열매인가 설마? 장비하기. 사람 사람 열매 맞는 거 같은데? 장비되는 거 보니까? 제가 사람 사람 열매 무제한이 있거든요? 이거 무슨 열매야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사람 사람 열매 맞아요 이거? 엥? 이거 뭔 열매냐 이거? 이거 사람 사람 열매 맞나요 이거? 아, 바람바람 열매예요? 아, 이거 사람 사람 열매를 없애고 바람바람 열매로 바꿨네. 근데 뭐 하면 돼? 오페오페 각성 어떻게 해? 야, 각성 뭐 나왔어? 용용 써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용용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용용 무제한 있어가지고. 어! 와! 바뀌었네 이펙트가. 오, 깔끔한데. 아, 이거는 우와, 깔끔해졌는데? C. 우와, 오, 깔끔한데. 야, 깔끔하게 바꿨는데? B. 와, 우와! 어, 뭐야? 예? 아, 이렇게 바뀌었다고요? 모션이 개깔끔해졌어요 얘들아. 변신 풀고 스킬 써보셈. 아, 변신 풀고 스킬 이렇게 나가고요. 오, 뭐야? 아니 개사기인데 이거. 용용 이거? 오! 이는 못쓰고 상점 들어가가지고 고삼각 반갑습니다. 고삼각씨 고삼각 사당. 오! 이야! 이야! 모션이 깔끔하게 바뀌었는데 이건가? 야, 왜 이렇게 깔끔하냐 이거? 사랑 4 4. 와, 야, 왜 이렇게 깔끔하냐 이거? 야, 돌아왔구나 고삼각. 보고 싶었다고. 료이키 텐카이 헤키레키 이센. 와, 개 깔끔해졌다. 일단 오페오페 좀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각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각성열매 몇 개 필요하죠? 야, 이거 왜 안 나오냐 각성열매. 이거 각성 안 된 거 아니야 아직까지? 저기요! 저 오페오페 각성할래요. 아, 잠깐 먹어버렸어. 아니 먹었어 실수로. 아, 액세서리가 필요하다고요? 아, 액세서리가 필요하다고. 아, 그래요? 신규섬에서 새로운 액세서리를 받아가지고 각성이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열매 가방에 넣으세요. 아, 맞다. 나 열매 가방에 안 넣었는데 얘들아? 야, 다 버렸는데 얘들아. 아, 잠깐만. 나 열매 버렸는데 다? 아, 내 오페 열매. 아, 아크 1% 내려갔다고? 아, 뭐야. 아크 떡락했네. 아, 일단 천천히 하나하나 해보자. 부처부처 각성해보겠습니다. 부처부처 각성 되려나? 가방에서 부처 열매 꺼낸 다음에 먹어주고, 저 부처부처 각성하러 왔습니다. 옆에 E 눌러서 열매 등록하세요. 어, 뭐야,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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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부처 한 개만 더요, 한 개만 더 얘들아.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부처부처 있는 사람 없냐? 여기, 여기. 나 여기, 여기, 여기. 아, 감사합니다. 바로 부처부처 열매 각성해볼게요. 다 넣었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말 걸어가지고. 예! 보석은, 야, 스킬 하나 더 생겼네 얘들아. 보석은 5보석, 35보석, 75, 200, 100보석 이렇게 든다고 합니다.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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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싹 다 사버려 그냥. 싹 다 사버린 다음에 바로 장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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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비! 한번 변신해보겠습니다.
와, Z가 변신이구나. 와, 야, 개 크다. 야, 훨씬 커졌네, 얘들아. 와, 여러분들, 부처부처 각성 훨씬 커졌습니다. 일단 X 한번 데미지 볼게요. X. 와, C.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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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 V. 에네르기파 13,000. E. 과연 부처 각성의 E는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와, 아, 그러네, 얘들아. 이거 제트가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네. 주먹 써지나요? 주먹 써져요. 평타 있습니다. 너무 좀 느린데, 근데 주먹이? 레벨업 할 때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평타가 써지긴 써지는데 느려 좀. 올라간 다음에 내려 찍기. 이 기술은 제가 봤을 때 소울캔으로 얼린 다음에 쓰시면 될 것 같고요. PVP에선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은데? 그러면은 이 부처각성 한번 PVP에서 사용 한번 해볼게요. 뭐 어디다 쓰라고 만들어 놓은 열매인지 모르겠지만 사냥에 좋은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보시면은 평타가 느립니다. 잠대 한살 걸려가지고 일단 사냥에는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PVP에서 좋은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2800레벨이네. 뭐야? 그거 자, 시작. 바로 1대1 해볼게요. 여기서 일단 쓴 다음에 일단 변신하고 4. 뭐야, 야, 개사기 아니야 이거? 어? 오, 좋아 보이는데? 일단 데미지는 셉니다. PVP 바로 이겼고요. 인챈트도 새로 나왔다고 하니까 그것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인챈트가 새로 생겼다고? 뭐야? 라이트 스톤. 우와! 우와, 되게 영어로 돼있어. 모르겠잖아. 야, 뭐야 이 스톤들? 와, 잠깐만. 뭔가 많이 나왔어. 아, 뭐 나중에 만들어보는 걸로 하자. 뭐 복잡하다. 능력이 뭔지도 모르겠고. 자, 3, 2, 1, 4. 변신. 부처부처 변신 한 다음에 X. 근데 이거 은근 좋은 것 같은데? 잘 맞아요, 스킬이 은근히. 콤보가 좋다고 해야 되나? 콤보가? V 한 다음에 E. 이거 내려 찍을 수 있나? 이런 식으로. 오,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닌가? 나쁜가? 체력이 많아지나 이거 쓰면은? 근데? 이게 쓰면은 체력도 늘어나가지고 방어하기에도 좋고 딜도 은근히 센 것 같습니다. 콤보도 그냥 무제한으로 콤보를 넣을 수가 있어. 맞추기도 좋은데 처맞기도 좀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긴 하네요. PVP 한 두 판만 더 한 다음에 오페오페 각성 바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공중적인 약점인가? 그렇겠죠? 공중에서 약할 것 같은데? 이 부처부처 각성은? 이 친구랑 한번 1대1 떠볼게요. 슛. 변신 바로? 바로 변신? 바로 변신해준 다음에, 아, 나 여기 쓰레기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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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네르기파. 오, 개센데? 와보던가 와보던가! 내려찍기! <laughs> 오, 좋은데! 좋은데? 컷! 괜찮은데요 이거? 부처부처 각성? 체력이 안 달아요 그냥. 근데 이 부처부처 각성은 개딱지랑 같이 쓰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피가 81,000인데요? 개딱지에 부처 각성 덜덜. 그니까요. 사기 아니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PVP 1tier다. PVP 1tier 떡상이다 이거. 부처부처 각성. 자, 마지막 상대 한번 골라볼게요. 자, 3, 2, 1, 슈슈 탕. 바로 변신. 변신 변신. 응, 안 아파. 응, 아무리 때려봐 안 아파. 응, 안 아파. 아무리 때려봐. 응, 아무리 때려봐 안 아파. 아, 아픈가? 아, 나 데미지가 하나도 안 나는데 근데 진심으로? 이거 뭐임 이거?
데미지가 안 달아요, 님들아. 이거 맞고 있는데 계속. 저 지금 맞고 있는 거 보이세요? 맞고 있는데 데미지가 안 달아, 얘들아. 잘못 맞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컷! <laughs> 자, 여러분들 그렇게 맞았는데 체력이 하나도 안 달았습니다. <laughs> 야, 이거 부처부처 사기다, 얘들아. 아니, 뭐야 이거. 데미지 그냥 데미지 자체가 안 달아. 그냥 잘못 맞는 거 같은데 이거?